저희가 웬만하면 색안경이라는 이 코너를 짤 때 참 즐거워하거든요. 편견이 되게 많은 거라. 근데 사실 <laughs> 연극은 돈 관련된 얘기 말고는 <laughs> 편견이 많지 않더라고요. 되게 고민을 했는데
편견이 아니고 사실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안 그래도 그 얘기를 첫 번째로 여쭤보려고 해요. 제가 이걸 인터넷을 조사하다 보니까 공연 쪽 처음 시작하면 첫 월급이 평균 150만 원이라고 이렇게 표로 나와 있더라고요. 지금도 그런가요? 이거보다 더 아래인가요?
공연을 하면서 스텝 말고 배우들이 150을 벌면은 정말 많이 버는 걸 거예요. 저는 배우하면서 거의 돈을 받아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연출하면서도 돈 벌 일은 이제 사실상 거의 없죠. 왜냐하면 제가 극단을 꾸리고 어떤 극단을 살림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돈을 더 쓰고 있고, 그러니까 자꾸 국가 지원금들을 계속 이제 기다리고 있고, 그리고 어떤 후원금들을 계속 찾아보고 있고, 네, 사실 연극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극소수다.
운영하시고, 인건,
그러니까 생활을 영위할 정도의 돈을 벌기는 굉장히 힘들다.
극소수다. 힘들다.
네, 힘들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극이나 이런 연출을 하시는 분들 중에 약간 나 연극해라는 약간 그런 허세? 혹은 예술가의 그런 혼 같은 걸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종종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막 약간 술도 잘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일부러 막 술을 찾으시고, 담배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담배를 찾으시면서 그 혼을 태우시는 약간 그런 약간 일부러 피폐한 삶을 점점점 이렇게 겉으로 보이려고 하시는 분들을 <laughs> 본의 아니게 가끔 볼 때가 있거든요.
제 헤어스타일 보면은 그게 느껴지지 않으세요?
그래서 이것도 약간 색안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것도 일부러 약간 좀 그런 걸 유도하는 건가요?
네. 네, 저도 허세를 위해서 머리를 기르고 이제 파마를 하고 <laughs> 그런 것보다도 사실 이 직업만의 특권인 것 같아요.
예술가의 느낌을? <laughs> 자유로움.
머리를 길러도 되고 늦게 일어나도 되고 술 마셔도 되고 뭐 이런 하나의 특권인 것 같아요. 이제 그만큼 책임감과 뭐 그런 것들은 따르지만, 현실적인 문제들은 따르지만 뭐 이 정도 권리니까.
나 뭐 자유로움이라고 표현을 해야겠네요.
네, 네, 네. 그렇죠. 그거라도 해야지 좀, 예, 덜 속상하니까.
숨통이 트이니까. 마지막 질문 드려볼게요. 이게 제가 약간 오해를 하는 걸 수도 있는데, 간혹 이게 옛날 뭐 다큐나 이런 것 때부터 이렇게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. 왜 연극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하다가 그걸 못 하거나 이제 참 이제 조금 견디기 힘들어서 대중매체 영화나 이런 쪽으로 가는 경우, 너는 순수 연극인이 아니야, 더 이상. 약간 이렇게 배타적으로 그들을 대하던 것들을 본 영상, 그런 영상을 봤던 기억이 나거든요.
뭐 그게 연극이라든지 이런 영화 쪽 얘기를 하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가 항상 약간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무대를 고수하는 분들이어야만 반드시 진짜 예술인, 연극인 이런 건가? 왜냐면 이게 생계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그렇게 막 자꾸 그런 수식어를 붙여서 이 사람들 올가매는 건 너무 고지식한 생각은 아닌가. 상업적으로 연극은 나가면 안 돼? 왜? 사람들이 보려고 돈 쓰려고 만든 문화예술인데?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요 마지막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거는 그 선생님 한 분의 사례면 얘기가 끝날 것 같아요. 오징어 게임의 그 오영수 선생님께서 몇십 년을 그렇게 연극을 하시다가 오징어 게임으로 외국에서 상도 받으시고 국내에서 그분을 순수예술계를 떠났다고 <laughs> 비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.
아, 네. 그쵸. 그쵸, 그쵸. 음,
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장이고 그 어느 작품이라면 그게 매체든 공연장이든 사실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
음,
대중들을 만족시키고 감동을 줄 수 있다면은 네, 그게 어느 곳이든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.
음. 어. 네. 사실은 제가 가장 이걸 준비하면서 안타까웠던 건 참 다른 콘텐츠들은 그 콘텐츠들을 대중들에게 알리기 위한 마케팅이라는 게 항상 잘 붙어 있어요. 그게 필수든 아니든 그 콘텐츠들을 대중들에게 적게 조금 더 빠르게 전달하기 위해. 근데 아직까지 이 공연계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약하지 않나라는 부분이 사실상 굉장히 안타까웠었거든요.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그동안 조금 이렇게 무대 공연이라든지 무대 문화에서 멀어지셨던 대중분들이 조금은 더 찾아와서 보시고 이제 조금 더 코로나가 지나가면 다시 예전만큼 공연계가 이 대학로의 사람들이 버글버글하고 주말에 공연 티켓 때문에 사람들이 줄을 서는 모습을 좀 하루빨리 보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저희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올해 준비하시는 거 꼭 공연 올리셔서 저희도 그때 초대해 주시면 저희도 꼭 공연 보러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